안녕하세요. 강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솔라나 코인에 대한 뉴스와 차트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솔라나 블록체인 인프라 기업 안자가 새로운 지분증명 합의 프로토콜 알펜글로를 제안했다고 합니다. 이 같은 행보는 솔라나 네트워크 핵심 프로토콜을 근본적으로 혁신하는 조치로 기존 인터넷 인프라와 경쟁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솔라나 네트워크 핵심 프로토콜을 혁신하는 위와 같은 조치들은 솔라나 코인의 가치를 더욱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솔라나 프로토콜의 다양한 대내외적인 활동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솔라나의 성장 가능성을 보여주기에 솔라나의 가격 상승에 영향을 줄 것입니다. 솔라나 기반 밈코인 발행 플랫폼 펌프펀이 올해 수수료 매출에서 이더리움을 앞섰다는 소식입니다. 솔라나 기반 코인은 솔라나 블록체인 위에서 개발된 다양한 암호화폐와 프로젝트를 포함합니다. 펌프펀은 밈코인을 쉽게 발행하고 거래할 수 있도록 설계된 솔라나 기반 탈중앙화 밈코인 발행 플랫폼인데요. 펌프펀은 올해에만 누적 수수료 매출이 2억 9,400만 달러를 기록했는데요. 이더리움을 뛰어넘는 수치입니다. 같은 기간 이더리움 수수료 매출은 2억 4,900만 달러였는데요. 특히 펌프펀은 주간 수수료 매출 기준으로 9주 연속 이더리움을 앞질렀습니다. 솔라나 기반 코인들이 수익성에서 앞섰다는 것은 큰 의미가 있는데요. 이더리움보다 수익성이 좋다는 것은 솔라나 기반 프로토콜의 가치를 증명하는 부분입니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솔라나 현물 ETF 신청에 대한 심사 결정을 연기하며 솔라나 가격이 소폭 하락했습니다. 6월 알트장에 진입하면 주요 알트코인 시세가 상승하겠지만 미국 신용등급 강등으로 인해 단기적 변동성이 불가피할 것으로 전망했는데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증권거래소 규칙이 투자자 보호 및 사기 방지 요건을 충족하는지 검토할 필요성이 있다는 이유로 연기되었는데요. 검토 후에는 현물 ETF 신청이 원활히 진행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솔라나 가격 상승에는 시간만 지연된 것일 뿐 큰 영향은 없습니다. 미국의 국가신용등급이 최상위 등급에서 아랫 단계로 강등되었습니다. 무디스는 미국의 국가신용등급을 하향 조정했는데요. 하향 조정 영향은 결국 세계 경제에 악영향을 끼치게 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로 인해서 코인 또한 상승 추세는 유지하되 다소의 조정이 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국 트럼프 정부의 정책 기조인 암호화폐 친화적 정책은 바뀌지 않습니다. 조정폭은 크지 않을 것이고 제한적일 것이니 구독자분들께서는 흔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중국의 4월 산업생산이 시장 예상치를 뛰어넘었습니다. 4월은 미국이 중국산 수입품에 145%의 고율관세를 본격 부과하기 시작한 때인 만큼 산업 경기가 큰 폭으로 꺾일 것이란 전망이 지배적이었는데 이를 깨고 선방한 것인데요. 하지만 현재 중국은 소비와 투자가 둔화하고 있고 부동산도 여전히 침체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낙관적이지만은 않습니다.
중국의 경제 상황이 진전되지 않는다면 코인 또한 조정이 올 확률이 높습니다. 앞서 설명드렸듯이 중국의 신용등급 하락과 맞물려서 코인에게는 좋지 않은 상황이 연출되는데요. 상승 추세는 유지될 것입니다. 이번 미국과 중국의 여파로 조정이 오게 된다면 매도하지 마시고 분할 매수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솔라나 장기적 추세 분석하겠습니다. 솔라나는 현재 상승 추세에 위치해 있습니다. 3월에 상승 추세를 이탈 후 5월에 상승 추세 재진입하였습니다. 개미털기 후 재진입한 모습인데요. 4월 망치형 월봉을 시작으로 새로운 파동이 진행되었는데요. 현재는 충격 1파로서 상승 채널 저항선에서 돌파 진행 중입니다. 이곳을 돌파하면 강력한 저항선이 뚫린 것이기 때문에 큰 상승이 예상되는데요. 매물대는 현재 30만원, 45만원 두 곳이 있습니다. 이평선은 정배열로서 상승 추세에 있습니다. 현재 강한 매수세로서 정배열을 유지 중인데요. 현재 월봉은 이중 천장형 매수 지지선을 돌파 중이고 이번 달 말에 월봉 마감 때까지 종가를 지지선 위에서 마감해준다면 강력한 지지 구간이 될 것입니다. 1차 목표가는 30만원입니다. 현재 가격에서 충격 1파가 연장될 것입니다. 우상향한 가격은 1차 목표가에 도달할 것이고 목표가 도달 후에는 강한 지지선으로 작용하여서 2차 목표가로 가기 위한 포석이 될 것입니다. 전파동의 고점 거래량 두 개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고점의 월봉 거래량에 비해서 두 번째 고점 월봉 거래량이 적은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추세가 꺾이며 상승 채널을 이탈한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상승 채널을 이탈한 후 4월부터 저점을 찍고 매집하는 모습입니다. 앞으로 다가올 6월에는 현재 매집한 물량을 토대로 큰 상승을 예상합니다. RSI는 50입니다. 물량을 매집 중인데요. 조정 파동에서 충격 파동으로 추세 전환하면서 세력과 개미 둘 다 매집 중에 있는 상태입니다. OBV 기울기는 보시는 것처럼 완만한 경사를 갖고 있습니다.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완만한 경사를 갖고 있으면 추세의 유지라고 보시면 맞다고 말씀드렸죠. 지금은 상승 추세이기 때문에 완만한 기울기의 경사도를 갖고 있는 5월달은 상승 추세가 유지되고 있는 것입니다. 개인 세력 둘 다 매집 중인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해드리는 구간입니다. 지금 여러분에게 정말 도움되는 이야기를 할 테니 주의 깊게 들어주셔야 됩니다. 2026년까지 코인 세금 유예 기간입니다. 세금이 없는 2026년까지 저희 구독자분들을 부자로 만들어 드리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코인 시장은 24시간 열려 있고 많은 기회를 주지만 동시에 많은 욕심을 갖게 합니다. 많은 매수와 매도를 하지만 결국 손실 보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코인의 이론만 알고 투자하시더라도 지금과 다른 결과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저는 제 채널에서 수익 실현하셔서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을 구독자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010 8256-9598 위의 번호로 코인전파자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수익 실현 가능한 코인들을 소개해드리고 더불어 저만의 노하우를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약속드리건대 구독자분들께 정보를 공유한다고 해서 금전 요구 일체 없습니다. 전부 무료이니까 모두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그거면 충분하니 여러분들은 우리 채널을 더욱 키울 수 있게 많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